제가 팀전 현무는 못할 것 같아요. 방어되는 체계라든지 싸워야 되는 대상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힘들어가지고 팀전 포기할래. 재미가 없어. 너무 힘들어서 그래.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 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물보라를 일으켜 어쩐지 따니노 따니노 따띠리뚜루 따띠뚜 따띠띠뚜 따띠뚜 따띠. <laughs> 뭘 맞은 거야? AI 잡고 가는 게 정말 개사기네요. 그러게, 난 두 바퀴 때까지 AI 없어가지고 좀 버벅거렸는데 막바퀴에 황금골머리 실드 없어서 터지는 거 보고 번개 두 개 떨어졌을 때 AI 빨아야겠다 생각해서 번개 한 개는 베이비 드래곤 펫한테 맡겼고 번개 하나는 황금자석으로 AI 당겨가지고 앞에 쭉 당겨갖고 돌 떨어지는 거 피하면서 바닥에 전자기지를 깔아서 사람들은 다 제왕 실드 획득해야 되는 전자기질의 타이틀을 끼고 있으니까 방어가 다 되니까 AI들한테 지뢰를 좀 매겼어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제왕 실드 3개 수급해가지고 올라갔던 부분인 것 같아요. 뚜루룽 다다다다다다다다 따라와 주시면서 밀어가지고 템 하나 먹어주시고요. 앞에 자폭 터지는데 제왕 쉴드는 켜주지 않고 피해주시면서 물폭탄은 매력쟁이가 막아주시면서 물파리 날려서 슈퍼 쉴드 하나 얻어주시면서 바리게이트 맞춰주시면서 인코스 봐주시면서 시원하게 주행 때려주시면서 가운데로 들어가 주시면서 Yes. 누군가 이제 전자기실을 밟을 거예요. 안 밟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어쩔 수 없어요. 맵 읽어주시고 왼쪽 쥐를 넣어주면서 들어가면 김해안이죠? 도우퍼피 대신에 베드 쓰는 이유 뭔가요? 5%의 감동을 느껴서 파괴광선을 맞지 않기 위해서라고 하면 제 설명이 당신에게 이해가 쏙쏙 됐을까요? 베이비 드래곤과 도라몽키와 도우퍼피의 차이점이 뭐냐면 파괴광선 75%, 파괴광선 70%, 도라몽키도 파괴광선 70%. 그런 감성 때문에 방금도 제가 쉴드가 없는 부분에 파괴광선 단 한 대 맞으면은 저 터지는 상황. 왜? 구름 나와, 불미사일 맞아, 황금자석 땡길 데 없어, 상대 투명해져, 자폭 터져, 물질에 깔려. 그 모든 상황을 피하기 위해 75%의 파괴광선에 목숨을 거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베드를 장착한 거고요. 아, 내 제왕이 사라졌어요. 내 제왕스. 그래 그래 내 죄야. 너무 갖고 싶게 생긴 그게 내 죄야. 내 죄야. 그래 그래 내 죄야.
문제야. 두두둥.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두두둥. 이 사람이 1등 해주고 있어야 전 기분이 좋아요. 누군간 희생을 해줘야 돼요, 저렇게. 우와! 버그 쓴 거 아닙니다. 예. 개꿀이죠? <laughs> 개꿀이네 진짜. 아잉! 아유 그냥 몰라, 싸버려. 지직. 눈 멀게 만들어 버리기. 안 보이게 만들어서 지뢰 매겨 버리기. 캐리 여봐. 두두둥. 앙 자폭디. 날 어렵게 만드네. 미치게 만들어 네가. 사랑 그놈. 사랑이란 건 그놈 앞에서 언제나 나는 웃음거리뿐. 사랑해 널 사랑해. 불러도 대답 없는 멜로디. 가슴이 멍들어 맘에 눈은 멀어도 다시 또 발길은. 님들 근데 진짜 스팅거 힘들어? 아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봐. 진짜 스팅거 힘드세요? 여기 저기 막아버리기, 쏴버리기, 맞춰버리기. 지직. 이 사람 스팅거? 오! 내가 원하는 그 구도야. 절대 스팅거를 이제는 건드리면 안 돼요. 내 사랑이에요. 내 사랑. 죽었는데? 살아있구나. 역시 스팅거야. 너무 아름다워. 너가 그렇게 버텨주면은 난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어. 스팅거야. 고마워. 사랑해. 그게 맞아요. 스팅거는 아름답잖아. 스팅거가 1등을 버텨주고 있는 이 현상에 대하여. 자, 1등 누구라고요? 맞습니다. 정확해요. 아, 너무 아름다워요. 내가 스팅거를 구매하지 않은 이유 바로 저겁니다. 버튼 한 번 누르면 이기거든요. 자, 너무나 중요한 한 판입니다. 나 혼자만 현무고요. 황금골머리와 스팅거들 사이에 낑겨 있습니다. 저 혼자예요. 과연 이 게임 자폭물폭탄 방어체계가 이길까요? 파괴광선 방어체계가 이길까요? 삭제악마 방어체계가 이길까요? 일단 1등은 스팅거가 고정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미친 스팅거 선수 벌써 시작됐어요. 삭제악마 한 번이라도 누르기 시작하면은 네, 자폭이 터지면서 미쳐 날뛰게 되는 거죠. 상대방들이 조심해야 됩니다. 아주 아주 위험해요. 지금 많이 위험합니다. 스팅거가 1등으로 도망갔고 저는 제왕실드를 키지 못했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방어체계가 하나 있긴 해요.
황금자석이라는 방어체계 순위회복이라는 게 있긴 있는데 어디까지 도움을 받으면서 갈 수 있을지. 계속 저는 좀 스팅거를 자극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스팅거 자극 말고는 떠오르는 방법이 없어요. 여기 앞에는 다 누굴까요? 누가 이렇게 게임을 편하게 하고 있을까요? <gasps> 스팅거였네요! 1등에서 게임을 뒤지기 편하게 하고 있었던 건 스팅거 선수였습니다. 미쳤네요 진짜. 개줄이네요. 따라가 보겠습니다. 바리게이트 뚫어주면 안 되긴 하죠. 템은 오른쪽 2개 남고요. 하나밖에 안 남았네요. 따라가겠습니다. 누굴까요 1등? 이 1등 누구죠? 황금실드가 마구마구 켜져 있는 것 같은데 여기 1등 누군가요? 안됩니다 스팅거님. 그러시면 안됩니다 진짜로. 이러면 황금골머리 아무도 안 사요 스팅거님. 도라몽키에 스팅거 장착하시고 플레인 글래스를 장착하신 2등 스팅거님, 이러면 아무도 황금골머리를 사지 않아요. 아무도. 그러시면 안됩니다 진짜로 진짜로. 저는 이래서 아직도 스팅거 타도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가 가셨나요? 난나라 난나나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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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난나나 난나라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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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뭐.